여러분 반갑습니다. 잘 지냈습니까? 오늘은 헬라어 익힘 문제 제구 과를 하겠습니다. 예, 진도가 참 빠르다, 그죠? 예, 열심히 여러분 다 풀어보셨죠? 여러분 풀어보신 것 앞에 놓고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οὗτοι οἱ διδάσκαλοι κρίνουσιν αὐτὸν τὸν ἀπόστολον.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οὗτοι οἱ διδάσκαλοι κρίνουσιν αὐτὸν τὸν ἀπόστολον. 자, 여기서 보면 οὗτοι 지시대명사죠, 그죠? 지시대명사. 이, 그 다음에 οἱ διδας, διδάσκαλος 뭡니까? διδάσκαλος. διδάσκαλος 가르치는 선생들이죠, 그죠? 선생, 교사. 그래서 οἱ διδάσκαλοι 하면 복수죠. 이 선생들이, 이것도 마찬가지로 οὗτοι οἱ διδάσκαλοι 일치해서 <coughs> 성과수가 일치해서 οἱ οὗτοι οἱ διδάσκαλοι 이 선생들은 κρίνω 뭐죠? κρίνω 심판하다죠, 그죠? 심판하다. οὐσιν이니까 삼 인칭 복수죠. 이 선생들이 당연히 삼 인칭 복수가 되게 되죠. 이게 복수니까. 심판한다. αὐτὸν τὸν ἀπόστολον 그 사도 자신을, 그 사도 자신을 심판한다. 이렇게 되겠죠. 그 사도 자신을 심판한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ὁ δὲ αὐτὸς διδάσκαλος ἔχει τὴν αὐτὴν χαρὰν ἐν τῇ καρδίᾳ αὐτοῦ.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ὁ δὲ αὐτὸς διδάσκαλος ἔχει τὴν αὐτὴν χαρὰν ἐν τῇ καρδίᾳ αὐτοῦ. 자, 그러나 또는 그리고 ὁ αὐτὸς διδάσκαλος 하면 뭡니까? 바로 그 선생, ὁ αὐτός, 지난번에 했죠, 그죠? αὐτός의 특별 보충용법 했죠, 그죠? 자, 그래서, 그래서 여기서는 한정적 용법의 형태를 취했으니까 ὁ αὐτὸς διδάσκαλος 했으니까 바로 그 이렇게 되겠죠. 자, 그리고 그러나 ὁ αὐτὸς διδάσκαλος 바로 그 선생이 단수죠, 그죠? ὁ διδάσκαλος ἔχει 가진다. 무엇을? τὴν αὐτὴν χαράν. χαράν, χαρά 기쁨이죠, 그죠? 기쁨 단수죠. 그리고 τὴν αὐτὴν χαράν이니까 이도 마찬가지로, 그죠? 관사, 그 다음에 αὐτός 삼 인칭 대명사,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그 다음에 명사. 그래서 바로 그 바로 그 기쁨을 이렇게 되겠죠. 바로 그 기쁨을 어디에? ἐν τῇ 어디에, 안에, 그죠? 어디에, 마음 안에, ἐν τῇ καρδίᾳ αὐτοῦ 그의 그 마음 안에 바로 그 기쁨을 어떻게 가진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뭐 여기서는 바로 그 동일한 선생했지만은 바로 그 선생에 상관없습니다. 다시 한번 하면 ὁ δὲ 그러나 또는 그리고 ὁ αὐτὸς διδάσκαλος 바로 그 선생님이 τὴν αὐτὴν χαρὰν ἐν τῇ καρδίᾳ αὐτοῦ 그의, 여기서 대명사는 그는 누구죠? 그 선생님이죠. 그죠? 자, 선생님이죠. 그의 그 마음 안에 바로 그 기쁨을 바로 그 기쁨을 가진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νῦν λαμβάνω αὐτὸς τὸ αὐτὸ εὐαγγέλιον ἀπὸ τοῦ κυρίου μου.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Νῦν λαμβάνω αὐτὸς τὸ αὐτὸ εὐαγγέλιον ἀπὸ τοῦ κυρίου μου. 자, νῦν 지금 λαμβάνω 나는 취한다죠. 그죠? λαμβάνω 취한다. αὐτός. αὐτός가 또 주격이죠. 그죠? 근데 여기는 뭡니까? 일 인칭 일 인칭이죠. 그죠? 일 인칭 단수죠. 일 인칭 단수 현능직인데 αὐτός 주어로 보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것은 뭡니까? 숨겨져 있는 그 동산에 숨겨진 뭡니까? 주어를 강조하는 거겠죠. 그죠? 지금 지금 나 자신이 취한다. 뭡니까? τὸ αὐτὸ εὐαγγέλιον. τὸ αὐτὸ 또 나왔죠. 그죠? τὸ αὐτὸ εὐαγγέλιον이 뭡니까? τὸ 중성이니까 여기도 αὐτό가 됐죠. 그래서 중성 단수 대격이겠죠. τὸ αὐτὸ εὐαγγέλιον 해서 바로 그 복음을 누구로부터? ἀπὸ 속격 τοῦ κυρίου μου 나의 그 주님으로부터 바로 그 복음을 어떻게 한다? λαμβάνω 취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νῦν 지금 나는 또는 어, αὐτός가 붙었으니까 나 자신이 나 자신이 나의 그 주님으로부터 바로 그 복음을 어떻게 한다? 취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 번 οὗτος βλέπει ἐκεῖνον καὶ κρίνει αὐτόν. 자, οὗτος. οὗτος고 βλέπει 다른 주어가 없으니까 이게 주어가 되겠죠. 그죠? 주어고 남성 단수니까 이 사람이 또는 이 남자가 본다. βλέπω 오에스에이 삼 인칭 단수 현능직 본다. 예? 누구를? ἐκεῖνος, ἐκεῖνος에서 ἐκεῖνον 하면 뭡니까? 오스, 우, 온 대격이죠. 남성 단수 대격 되겠죠. 그래서 저 사람을, 이 사람이 저 사람을 보고 보고 어떻게 한다? κρίνει, κρίνω 심판이죠. 그를, 그는 누굽니까? 저 사람이겠죠. 그죠? 저 사람. 그래서 그를 심판한다. 이렇게 되겠죠. 다시 하면 οὗτος βλέπει 이 사람이 저 사람을 본다. 그리고 아니면 보고 그를 어떻게 한다? 심판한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 번 μετά ταῦτα ἔχετε ἔχετε αὐτοὶ τὴν ἀγάπην τοῦ Κυρίου ἐν ταῖς καρδίαις ὑμῶν. 자, μετά ταῦτα 뭡니까? 속격 함께 대격 후에 ταῦτα니까 그죠? ταῦτα 이것들 그죠? 중성 대격이겠죠? 그래서 어, 이것들 후에 이것들 후에 예, ἔχετε ὠείσαι μεν ἔτε 너희들이 갖는다죠. 너희들이 갖는데 다시 αὐτοὶ 이렇게 붙었으니까 뭡니까? 너희 자신들이 갖는다. 무엇을? τὴν ἀγάπην 그 아가페, 아가페 사랑이죠. 그죠? ἀγάπην 누구의 사랑? τοῦ Κυρίου 그 주님의 그 사랑을 어디에? ἐν ταῖς καρδίαις ὑμῶν. ὑμῶν 뭡니까? 너희죠. 그죠? 너희의 복수 속격이죠. 너희의 어디 안에? 그 마음들 안에 이렇게 되겠죠. 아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해보면 이것들 후에 뭐 이것들이 여기서 정확하게 뭔지 모르겠지만은 문맥이 앞에 앞뒤에 보면 있겠죠. 그러나 여기서는 단순하게 이것들이라고 해야 되겠죠. 자, 이것들 후에 너희 자신들은 그 주님의 그 사랑을 너희의 그 마음들 안에 어떻게 한다? 가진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육 번. οὗτοι ἔχουσιν χαράν ἐκεῖνοι δὲ ἔχουσιν ἁμαρτίαν. 자, οὗτοι 뭡니까? οὗτοι. οὗτοι 남성 복수 주격 되겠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예, 독립적으로 해서 οὗτοι 이 사람들이 ἔχουσιν, ἔχουσιν이라고 그죠? 오에서 할 때 οὖσι 삼 인칭 복수, 자, 삼 인칭 복수 당연하죠. 현능직, ἔχουσιν 가진다, 무엇을? χαράν, 기쁨을 가진다. 이 사람들 했으니까 콤마 찍고 ἐκεῖνοι는, ἐκει, ἐκεῖνοι는 뭡니까? ἐκεῖνοι 저 사람들이겠죠. 또는 이 사람들, 이 남자들, 저 사람들, 저 남자들 그렇게 되겠습니다. 자, 저 사람들이 그러나 저 사람들은 ἔχουσιν 가진다 무엇을? ἁμαρτίαν. ἁμαρτία가 뭐죠? 죄죠, 죄. 죄악을 가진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하면 후, 이 대조가 되겠죠. οὗτοι, ἐκεῖνοι, 그 다음에 χαράν, 그 다음에 ἁμαρτία. οὗτοι ἔχουσιν χαράν, ἐκεῖνοι δὲ ἔχουσιν ἁμαρτίαν. 이 사람들은 기쁨을 가지고, 그죠? 가지고 해야 되겠죠. 저 사람들은 뭡니까? 죄악을 가진다. 자, 칠 번. αὐτὴ δέ ἐστιν ἡ φωνὴ τοῦ Κυρίου αὐτοῦ. 자, 그러나 또는 그리고 αὐτή 뭡니까? 이것은 이것은 여성이죠, 여성.
여성 단수 주격이죠. αὐτῇ 이것은, 그러나 이것은 입니다. 무엇입니까? ἡ φωνή. 예? ἡ φωνή 음성, 그 음성인데 누구의 음성? τοῦ κυρίου αὐτοῦ. τοῦ κυρίου αὐτοῦ. 그러니까 주님 자신의 τοῦ τοῦ 이렇게, 그죠? 이게 되겠죠, 그죠? 이거 이게 강조가 되겠죠? 주님 자신의 그 음성입니다. 다시 한번, 그러나 이것은 이것은 이게 여성이 된다고 해서 그냥 이, 이 여인은 이러면 안 됩니다. 이것은 왜냐하면 뒤에 받는 것이 φωνή이기 때문에. 그러나 이것은 그러나 이것은 주님 자신의 음성입, 그 음성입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팔 번 οὕτως γινώσκομεν τοῦτον καὶ βλέπομεν τὸ πρόσωπον αὐτοῦ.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οὕτως γινώσκομεν τοῦτον καὶ βλέπομεν τὸ πρόσωπον αὐτοῦ. 자, οὕτως 하면 부사죠, 그죠? 그러므로, 이러므로, 그러므로, 이러함으로 그런 의미죠. γινώσκομεν 우리는 안다. τοῦτον 하면 τοῦτον 그냥 지시 이것 이것 되는데 남성 단수 대격이니까 일단은 이 사람을, 그죠? 이 남자를 안다. 그리고 βλέπομεν 우리는 본다. τὸ πρόσωπον αὐτοῦ, αὐτοῦ 이건 뭡니까? 대명사니까 이 사람이겠죠, 그죠? 그러니까 그의 그의 뭐를 본다? 그 얼굴을 본다. 이렇게 되겠죠. 자, 다시 οὕτως 그러므로 이와 같이, 그러므로 또는 이와 같이 γινώσκομεν 우리는 이 사람을 안다. 그리고 뭐 알고 이래도 상관없습니다. 안다. 그리고 그의 그 얼굴을 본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구 번 λαμβάνομεν ταῦτα τὰ δῶρα ἀπὸ τοῦ αὐτοῦ καὶ βλέπομεν αὐτόν. 다 같이 한번 λαμβάνομεν ταῦτα τὰ δῶρα ἀπὸ τοῦ αὐτοῦ καὶ βλέπομεν αὐτόν. 자, λαμβάνομεν 우리가 취한다. 오에이에스에이 오멘 일 인칭 복수 현능직. λαμβάνομεν 우리는 취한다. ταῦτα τὰ δῶρα 하면 이 선물들을 ταῦτα τὰ δῶρα 중성 복수죠, 그죠? 중성 복수 대격. 자, 그래서 일치돼서 똑같죠. ταῦτα τὰ δῶρα, δῶρα. 이 선물들을 취한다. 누구로부터? ἀπὸ 속격 ἀπὸ τοῦ αὐτοῦ. 누구로부터? καὶ 어, 그로부터 이래 되죠, 그죠? ἀπὸ τοῦ αὐτοῦ. 바로 그 사람으로부터. ἀπὸ τοῦ αὐτοῦ καὶ 그리고 βλέπομεν 본다. 누구를? 그를 본다.
자, 그럼 되겠죠? 다시 한번 λαμβάνομεν, 어, 우리는 우리는 이 선물들을 이 선물들을 그 사람으로부터 취하고 고 그를 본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 십 번. Αὐτὸς βαπτίζεις ἐκεῖνον καὶ εἰ ἀδελφὸς αὐτοῦ. 자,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Αὐτὸς βαπτίζεις ἐκεῖνον καὶ εἰ ἀδελφὸς αὐτοῦ. 자, 여기 보면 αὐτός. 자, βαπτι, βαπτίζω는 뭡니까? 세례주다죠. 그죠? βαπτίζω ὁ εἰς니까 너는 세례를 준다. 저 사람을. 근데 αὐτός가 생뚱맞게 튀어나왔죠. 그럼 뭐, 뭐겠습니까? 너 자신이, 여기 있는 숨은 주어를 강조하겠죠. 너 자신이 저 사람을 또는 저 남자를 세례해 준다. 그리고 그리고 A는 A는 뭡니까? O εἰμι A S T S면 S T. 그러니까 εἰμι의 일 인 이 인칭 단수죠. 그죠? 이 인칭 단수 직설법이죠. A 너는 이다. 그의 형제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다시 한번 봅시다. αὐτὸς βαπτίζεις, 너 자신이 저 사람을 세례주고 살아주고 세례주고 너 A니까 너는 그의 형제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십일 번 εἰς τὴν αὐτὴν ἐκκλησίαν ἄγομεν τούτους τοὺς τούτους τοὺς διδασκάλους ἡμῶν τοὺς ἀγαθούς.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Εἰς τὴν αὐτὴν ἐκκλησίαν ἄγομεν τούτους τοὺς διδασκάλους ἡμῶν τοὺς ἀγαθούς. 자, εἰς τὴν αὐτὴν 뭡니까? εἰς τὴν αὐτὴν ἐκκλησία 하면 어, 어 안으로, εἰς 안으로죠. 그죠? 안으로, 안으로 플러스 대격이죠. εἰς 플러스 대격이죠. 그죠? 대격 τὴν αὐτὴν ἐκκλησίαν. 자, 그래서 어, τὴν αὐτὴν ἐκκλησίαν 하면 바로 그 교회, 교회 안으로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ἄγομεν, όμεν이니까 우리는 인도한다. 일인칭 복수, ἄγομεν 현능지. 우리는 바로 그 교회 안으로 인도한다. 그러면 대격이 나와야 되겠죠. 목적어가 나와야 되겠죠. τούτους τοὺς διδασκάλους ἡμῶν τοὺς ἀγαθούς. 자, 여기 보면 계속 이렇게 이어지죠. 그죠? 똑같죠? 똑같이 이어지죠. 그죠? 자, 우리의, 우리의 τούτους διδασκάλους τοὺς ἀγαθούς. 뭡니까? 이거는 형용사죠. 그죠? 그러니까 이 형용사하고 이 명사하고 이 형용사가 이 명사를 수식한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그래서 우리의, 우리의 뭡니까? τούτους, 이 선한 선생들을 이렇게 되겠죠.
이 선생들을 어디로? 바로 그 교회 안으로 인도한다. 다시 한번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는 인도한다. 처음부터 해볼까요, 그냥? 그 안으로, 바로 그 교회 안으로 우리는 인도한다. 누구를? 우리의, 우리의 이 선한 선생들을, 선생님들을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이 번. Αὐτὸς ἐγὼ ἔχω ταύτην τὴν ἐπαγγελίαν τοῦ Κυρίου μου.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Αὐτὸς ἐγὼ ἔχω ταύτην τὴν ἐπαγγελίαν τοῦ Κυρίου μου. 자, 여기 보시면 αὐτός, 여기도 생뚱맞게 나왔죠. 왜냐하면 ἐγὼ ἔχω가 내가 가진다, 이것 자체도 강조니까. 근데 이것 자체 강조해서 αὐτός가 나왔으니까 나 자신 더 강조하겠죠. 바로 나 자신이 ταύτην τὴν ἐπαγγελίαν, 이 약속을 누구의? 나의 그 주님의 이 약속을 어떻게 한다? ἔχω 가진다. 이렇게 되겠죠. 자, 다시 한번 되겠습니까? Αὐτὸς ἐγὼ ἔχω ταύτην τὴν ἐπαγγελίαν τοῦ Κυρίου μου. 그죠? 나 바로 나 자신, 나 자신이, 예? 나 자신이 나의 그 주님의 이 약속을 어떻게 한다? ἔχω 가지고 있다. 십삼 번 αὕτη βλέπει τὸ πρόσωπον τοῦ Κυρίου αὐτῆς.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αὕτη βλέπει τὸ πρόσωπον τοῦ Κυρίου αὐτῆς. 자, αὕτη는 뭡니까? αὕτη, αὕτη, 예? 이 여자가, 그죠? αὕτη, 이 여자가 지시대명사의 뭡니까? 여성이죠. 여성 단수죠. 자, 이, 이 여자가, 이 여인이 βλέπει 본다. 무엇을? τὸ πρόσωπον, 그 얼굴을, 중성 단수 대격이죠. 누구의? τοῦ Κυρίου, 그 주님의. αὐτῆς는 뭡니까? αὐτῆς. 여기 여성 누가 있습니까? 이, 이 사람밖에 없죠. 그죠? 자, 이 여자는 그녀의 주님의 그 얼굴을 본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맞습니까? 이 자는 뭐 일단 그 앞뒤 문맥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지만 여기서는 그렇단 말입니다. 이 여자는 그녀의 주님의 얼굴을 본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십사 번 αὕτη γινώσκει αὐτὴν τὴν ἀλήθειαν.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αὕτη γινώσκει αὐτὴν τὴν ἀλήθειαν. 자, 그 여인이 γινώσκει, γινώσκει가 삼 인칭이죠. 그죠?
어, 그러면 자, 이것 가지고 주어가 되지만은 이게 αὐτῇ 나왔기 때문에 이 주어 있는 주어 안에 있는 동사를 강조하겠죠. 그죠? 그녀 자신이, 그 여인 자기가, 뭐 그 여인 자신, 그녀 자신이, 그 여인 자신이 αὐτὴν τὴν ἀλήθειαν. <coughs> 이것도 마찬가지죠. αὐτὴν τὴν ἀλήθειαν이니까 그 진리, 그 진리 자체를, 그 진리 자체를 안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녀가 아니면 그녀 자신이 안다 무엇을? αὐτὴν τὴν ἀλήθειαν 그 진리 자체를 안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십오 번 ἀγαθή ἐστιν ἡ ἐπαγγελία τοῦ, 아, σοῦ죠, σου, σου καὶ ἀγαθή εἰ αὐτή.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ἀγαθή ἐστιν ἡ ἐπαγγελία σου καὶ ἀγαθή εἰ αὐτή. 자, ἀγαθή는 뭐죠? 선한이죠. 선한, 선하다. 뭡니까? ἐστιν은 뭡니까? εἰμι εἰ ἐστιν, εἰμι εἰ ἐστιν. 그죠? 삼 인칭이죠. 그죠? 삼 인칭 단수죠. 그죠? 자, 그럼 주어가 뭡니까? ἡ ἐπαγγελία 여기 있죠. 그죠? 너의 그 약속은 선하다. 이렇게 됐죠. 그리고, 그리고, ἀγαθή εἰ, εἰμι εἰ니까, 그죠? 너는, 너에다가 뭡니까? αὐτή가 쓸데없이 붙었으니까, 쓸데없이가 아니고, 그죠? 생뚱맞게 붙었으니까, εἰ αὐτή, 너 자신은 어떻게? ἀγαθή 선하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렇죠? 그러면 너 자신도 선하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다시 한번 ἀγαθή ἐστιν ἡ ἐπαγγελία σου, 너의 그 약속은 ἀγαθή 선하고, 선하고, 너 자신도 선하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십육 번 ἐκεῖνοί ἐστιν μαθηταὶ τοῦ αὐτοῦ διδασκάλου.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ἐκεῖνοί ἐστιν μαθηταὶ τοῦ αὐτοῦ διδασκάλου. 자, ἐκεῖνοι 저 사람들이죠. 저 사람들은 εἰμι εἰ ἐστι ἐσμεν ἐστε εἰσιν이니까 삼 인칭 복수죠. 그죠? 저 사람들은 이다. 뭡니까? μαθηταὶ τοῦ αὐτοῦ διδασκάλου. τοῦ αὐτοῦ διδασκάλου니까 바로 그 선생의 제자들이다. 이렇게 되죠. 그죠? 자, 그래서 저 사람들은 바로 그 선생의 뭐라? 제자들이다. μαθηταὶ 복수죠. 그죠? 복수 뭡니까? 남성 복수 주격이죠. 남성 복수 아이니까 복수 주격입니다. 자, 그럼 십칠 번 οὗτός ἐστιν διδάσκαλος ἐκείνου ἐκεῖνος δὲ τούτου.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οὗτός ἐστιν διδάσκαλος ἐκείνου ἐκεῖνος δὲ τούτου. 자, οὗτος 이 사람은 뭡니까? εἰμι εἰ ἐστιν 삼인칭 단수죠. 이다. διδάσκαλος 선생이다.
예? 누구의? 여기 속격이죠, 그죠? 누구의? 이 사람은 저 사람의 선생이다. 예? 그리고 뭡니까? 그리고 그러나 뭐 그러나 또는 그리고 ἐκεῖνος 저 사람은 τούτου 저 사람은 뭡니까? 이 사람의 뭐라고요? 선생이다. 생략됐겠죠, 그죠? 선생이다. 그렇게 해서 서로 대조를 이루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십팔 번. 자, οὗτος διδάσκει τοὺς ἀγαθοὺς καὶ αὐτός ἐστιν ἀγαθός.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οὗτος διδάσκει τοὺς ἀγαθοὺς καὶ αὐτός ἐστιν ἀγαθός. 자, οὗτος 뭡니까? 이 사람은 οὗτος 이 사람은 διδάσκει, διδάσκει는 삼인칭 단수죠. διδάσκω에. 그래서 가르친다. τοὺς 누구를? τοὺς ἀγαθούς 그 선한 자들을, 형용사의 독립적용법에서 그 선한 자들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 사람은 그 선한 자들을 가르친다. 그리고 αὐτός ἐστιν ἀγαθός 그리고 그 자신이다. 그는 이다죠. 그죠? 이거 해도 되지만 이게 나온 것은 그 자신은 그, 그 자신도 뭡니까? ἀγαθός 선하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하면 이 사람은 그 선한 사, 자들을 가르친다. 또는 그 선한 사람들을 또는 그 선한 남자들을 가르친다. 그리고 αὐτός 그 자신은 자신도 어떻게 선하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십구 번 μετὰ τὰς ἡμέρας ἐκείνας διδάσκαλοι ἐσμεν τούτων τῶν δούλων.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μετὰ τὰς ἡμέρας ἐκείνας διδάσκαλοι ἐσμεν τούτων τῶν δούλων. 자, μετὰ τὰς 대격이죠. ἡμέρας, ἡμέρα 여성 대격이죠. 그죠? 뭐 후에, 그 날들 후에. 아, 근데 이게 ἐκείνας 있죠? 저, 저죠. 그죠? 지시대명사가 있으니까 τὰς ἡμέρας ἐκείνας 하면 저 날들 후에 διδάσκαλοι ἐσμεν, διδάσκαλοι ἐσμεν, εἰμι ἐστ ἐσμεν 우리는 뭡니까? 선생들이다. 그죠? τούτων τῶν δούλων, τούτων τῶν 뭡니까? 이 종들의 선생들이다. 그 말이죠. 좀 뭐 문장은 이상하지만은 그런 뜻입니다. 자, 다시 한번 하면 μετὰ τὰς ἡμέρας ἐκείνας 저 날들 μετὰ τὰς 뭡니까? 후에 대격 διδάσκαλοι ἐσμεν 우리는 선생들이다. 누구의? 이 τούτων τῶν δούλων 그죠? 이 종들의 선생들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이십 번 마지막, 마지막 맞죠? 자, 이십 번 마지막. μετὰ τῶν πιστῶν ἔχομεν ἐπαγγελίας ἀγαθὰς οἱ δὲ πονηροὶ βλέπουσιν ἡμέρας κακάς. 자, μετὰ τῶν πιστῶν.
μετὰ τῶν이니까 뭡니까? 속격이니까 함께죠. 뭐와 함께. πισ, πισ, πιστοῖς니까 그죠? 복수죠. πιστῶν 하면 뭡니까? 그 신실한 자들과 함께. ἔχομεν 하면 오멘이니까 우리는 일인칭 복수 현능지. 우리는 가진다. ἐπαγγελίας 뭡니까? ἐπαγγελία에서 여성 여성 복수 대격이죠. 약속들을, 어떤 약속들? ἀγαθάς 일치해서 선한 약속들을 가진다. 그러나 οἱ, οἱ πονηροί 그 악한 자들은 βλέπουσιν 본다. 무엇을? ἡμέρας κακάς 악한 날들을 본다. 이렇게 되겠죠. 자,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하면 μετὰ τῶν πιστῶν ἔχομεν 그 신실한 자들과 함께 우리는 선한 약속들을 가진다. 그러나 οἱ πονηροί 그 악한 자들은 뭡니까? ἡμέρας κακάς 악한 날들을 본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부가 다 했는데 여러분들 천천히 여러분들이 이해할 때까지 계속 반복해서 보시고 혹시 모르는 거 있으면 당황하지 말고 책을 찾아서 앞으로 다시 돌아가서 찾아보고 또 익히고 찾아보고 익히고 그렇게 계속 반복하면서 어, 실력이 늘 겁니다. 어쨌든 하나도 안 하는 사람보다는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훨씬 많이 늘 겁니다. 안 하는 사람들 언어는 자꾸 연습하고 자꾸 풀어봐야 됩니다. 안 하면 늘 수가 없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바이. 수고하셨습니다.